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금융위원회 금융혁신과장 이성란입니다. 오늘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3에서 저희 디지털 금융 정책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이번 이제 핀테크 위크를 계기로 해서 금융혁신에 대해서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정부에서도 이런 혁신이 좀 촉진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무대 위로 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책에 대한 궁금증 해소시켜 주실 방금 발표를 해주셨죠. 금융위원회 이성란 금융혁신과장님, 네, 그리고 김부곤 금융감독원 디지털 금융혁신국장님, 네, 황인덕 한국핀테크지원센터 본부장님, 김국진 서울시 금융투자과장님, 김동훈 부산시 금융블록체인 담당관님, 네, 김병화 전라북도 금융사회적 경제과장님 모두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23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희가 오늘 행사 전에 미리 사전 접수를 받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핀테크 정책 관련해서 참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어떤 질문이 많이 접수가 되었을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가 좀 추려봤고요. 질문과 의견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핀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Survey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었지만 핀테크 활성화를 위한 정부와 기관 그리고 지자체 아낌없는 지원을 체감할 수 있었고요. 또 핀테크에 대한 국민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관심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시고 질의응답에 함께해 주신 여섯 분의 패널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